또 긴장 타는 꾸꾸. 과연 이번엔 통행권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인가? 최대한 가까이! 예! 으, 성공! 거의 간발의 차이로 성공했다. 어디다 꽂아볼까?
소음은 어떤가요?
무슨 소음이야?
아우,
아, 우리 소음! 아우디 소음. 아, 계속 납니다. 아우디 소음, 저희가 처음에 차를 딱 출고를 하고서 처음 느꼈던 소음이 있죠. 그 알피엠 일 점 오 정도 이상에서 나타나는 그 이상한 엑셀 밟을 때에 생기는 떨리는 소리.
오른쪽.
그 소리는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. 계속 나고 있고요. 그래서 그 아우디 공식 서비스 센터를 들어가 볼 예정이에요. 우리 아가우디를 얼른 아픈 데가 없게 잘 해줘야 될 텐데, 지금 문제는 이게 엑셀 밟을 때 소리가 난다는 거는 혹시나 엔진상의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좀 심히 염려가 돼서, 사실 엔진상의 문제만 아니면 그냥 잡소리 정도는 무시하고 탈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어차피 저는 노래 들으면서 탈 거고, 요 잡소리 나는 것도 사실은 저 혼자 탔으면 아마 몰랐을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어차피 공식 보증 기간도 남아 있어서 어, 최대한 우리 차를 얼른 센터에 데려가서 문제가 뭔지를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.
너 운전할 때 거슬려요?
아니요.
노래 끄면 거슬리죠, 솔직히.
어, 순간순간 들리면 이제 아, 이 차에 뭔가 결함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약간 이렇게 빡침이 살짝 이렇게 올라와요. 뭔 말인지 알죠?
전 노래 끄면 언제나 들리던데. 안 들...
노래를 틀고 있을 때도 알피엠 올라가면은 들리기도 해요. 근데 노래를 잠깐 중지를 하거나 노래 소리가 잠깐 작아지는 구간에 이 그 이상한 잔, 잡음이 이제 또 엑셀 밟을 때면 어김없이 나니까 굉장히 좀 불쾌한 느낌이 있죠. 근데 지금 안 나. 엑셀 밟을 때만 나. 방금 또 났는데.
약간 볼게요. 매뉴얼. 지금 고알피엠도 안 나.
아니, 안 다시 엑셀 안 밟고 있을 거야.
멈추다 멈추다.
일부러 앞에 차랑 거리 벌리려고 안 밟고 있다가 엑셀 밟을 때 하고 밟으려고.
근데 뭐 출력이 낮거나 뭔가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들진 않는데.
그러니까.
꽤 들리네요. 악셀 밟을 때마다.
네. 카메라에 담길 정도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뭔지 모를 소리.
이게 카메라 있다.
알고 있다. 아벤 여기서 브레이크 밟지 않지. 크루즈 컨트롤을 믿지. Adaptive cruise control. 브레이크를 밟는 일이 거의 없어요. 알아서 멈춰주거든요. 여기서 오른쪽인가 봐요.
잘 된다.